벌써부터 사연이 들어왔어요.
세상에나.
사삼오구님께서 우리 집 막내딸이 결혼정보회사 입사 한 달 만에 퇴사했어요.
어머?
너무나 해보고 싶은 일이었지만 막상 해보니 생각했던 것과 달랐대요. 고생한 우리 딸 퇴사 축하해주세요.
아, 감사해요. 축하해요.
어,
축하해요. 어,
하하.
지금 즐겨야 돼요. 지금
맞아요.
아, 그렇지.
즐겨야 됩니다.
아, 그리고 아니다 싶으면 그냥 그만둬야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빠른 판단 너무
그게 아주, 맞아요.
맞아요. 잘했어요.
좋아요.
왜냐면 이제 앞으로 평생 일을 할 건데.
뭐, 너무 잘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
스트레스만 받고 맞지 않은 일 하면은
맞아요.
맞아요.
빠른 판단 축하드립니다, 정말로.
너무
맞습니다.
어, 너무 똑똑하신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축하드립니다.
따님이시다, 정말.
음.
예, 예.
<laughs> 기쁨은 나누면 배가 되고.
자랑은 할수록 신이 나고.
사연을 보내면 선물을 주지.
신승태 이미리의 국악 뒷마당 경사나네
경사나네, 경사나서!
경사나네 경사나서.
경사나서.
좋다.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찾아와 주신 두 손님. 먼저 첫 번째 구수하고 방정맞은 축하 요정, 치명적인 트롯 야생마 신승태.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하.
트롯 야생 마하하하 신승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악
진짜 오랜만에 왔다.
진짜.
트롯 여신 노래하는 인형 이미리.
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인형 국악트롯 여신 이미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진짜 왜 이렇게 오랜만인지.
너무 오랜만이죠.
우리 어 그래도 미리 씨는 추석 연휴에 만났지만, 아, 승태 씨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달 만에 아,
그렇죠, 그렇죠.
진짜 오랜만에 왔습니다.
진짜 너무 오랜만에 왔다.
찾아왔습니다.
김준수 씨랑 왔다 갔더라고요.
맞아요.
아, 너무 재밌었잖아요, 또.
예, 김준수 씨가 저를 밀어내고 여기 앉겠다고
<laughs>
예.
막 그런.
소문 거기까지 났어요.
아, 났어요.
아, 났어요?
그래가지고 그 마음이 어땠어요?
제가 다 봤습니다.
지금 기분이 어땠어요?
제가 김준수 씨 만나서 호되게 야단을 쳤어요.
<laughs> 아하.
어디 넘보냐면서.
찬물도 우아래가 있는데.
<laughs> 예, 예, 예.
아,
가만히
어.
그때 우리 준수 씨는 어, 대기실에서 준비하는 시간에 이미 아, 이미리 씨에게 모든 혼이 다 빠졌습니다.
있으라면서. <laughs> 그리고 아, 저한테 안 그래도 그러더라고요.
예. 예.
형, 어? 이미리 누나 대단하대요.
<laughs> 진짜. 아, 그리고 얼마나 긴장했는지 그 한복 입은 한복 두루마기가 흠뻑
아,
<laughs>
젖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아니, 준수가 그렇게 긴장을, 아, 그러니까 제가 한마디 했잖아요. 준수야, MBC 들어오기 쉽지 않다.
어, 그럼.
아,
아,
높자, 높다.
공중파인데.
아하.
예.
진입 장벽 높다, 우리 MBC.
그럼요, 그럼요.
어, 그렇죠.
예, 함부로 넘보지 말라고 하죠.
아, 근데 다행히 우리 이미리 씨 덕분에 뭔가 준수 씨가 딱 긴장, 아, 긴장 딱 집중 딱 해가지고
음.
맞아요,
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해냈거든요.
예.
이미리 때문에 다 풀렸대요, 사실은.
예.
그리고 저 긴장했다가 이미리 옆에 있으니까 이미리가 알아서 해줘가지고 그냥 아, 편안하게 하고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와. 아, 어, 너무, 너무, 너무 좋은 선생님이시네요.
아, 고맙다, 준수가 정말로. 예. <laughs>
아, 근데 저는, 어, 그나저나 이제 가을이 무르익다 버, 못해서 이제 벌써 겨울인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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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겨울이에요.
좀, 어, 우리 미리 씨 같은 경우에는 이미 가을 바다를 다녀왔던데요.
아, 가을바다 다녀왔죠.
아, 네.
힐링도 하고 좀 이제 가을의 냄새를 맡아보고 싶어서 여름에 가는 바다랑 또 가을에 가는 바다랑
네.
다르죠?
다르잖아요.
다르죠?
예. 아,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 힐링이 막 되러, 되더라고요.
아.
막 뛰어 들어가고 싶더라고요.
어, 어디 바다를 갔다 왔는데 그래요?
아, 뛰어.
기억이 안 나시는군요. 아,
<laughs> 예.
아, 아, 가, 생각났다. 강릉 경포대 갔다 왔어요. 예, 예,
아.
어, 강릉에 갔다
예, 예.
아,
오셨군요.
네.
노래 가사를 강릉 경포대.
네, 강릉 경포대. <laughs>
<laughs> 이렇게.
<laughs> 그거를 외웠군요. 예.
아, 둘의 케미는 역시, 아, 아무리 따라하려 해도 준수 씨는 이걸 따라올 수 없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북치고 장구치며 축하해드리기 전에 작고 소중한 X small 코너가 하나 있었죠. 우리 글로벌 축하 속으로!
휴.
웃음과 배움을 드리는 일석이조 코너입니다. 뭐 하나라도 얻어가셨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 세계의 축하 표현 하나씩 배워보는 시간인데요. 어, 지난주에, 아, 지난번에 우리 김준수 씨가 땀을 뻘뻘 흘리며 알려줬죠.
어.
중국어로 축하합니다요.
이거 제가 하는 거야?
아, 한번 해주세요.
좀 해주세요, 이미리 씨.
꽁시.
어, 그거였구나.
어, 자, 같이 해볼까요?
제가 생각했어요. 어. 꽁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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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약간 앓는 소리 해야 되는구나.
네.
예, 예.
네, 하지만 우리 <laughs> 우리 신 선생님이 돌아오셨습니다.
꽁시. <laughs> 아.
오늘은 루마니아로 떠나봅니다. 와, 이거 어려울 것 같은데요.
아, 어렵다,
자, 여러분
어려워요.
어렵다.
집중해 주시고 루마니아에서 축하합니다는 뭐라고 말하죠?
펠리치 떠를레 벨레. <laughs> 이거야. 진짜예요.
진짜로?
어,
제가 듣고 왔어요.
진짜로?
이게 맞아요?
진짜 오늘 길죠?
아, 오,
오늘 길어요.
야.
아, 역시 신 선생 너무 좋습니다.
아, 아니, 너무 잘한다, 근데.
예, 예, 예.
어, 뭐,
펠리치 떠를레 벨레.
지, 아, 진짜로? 표, 내 표정
예.
펠리시타르레멜레.
그렇게 해야 된다고요?
펠리치 떠를레 벨레.
아,
떨레, 벨레 이렇게 해야 돼요?
아.
뭘 떨어요?
떠릴레.
아, 떨일래.
응. 약간 예, 예, 예.
아, 고개를 제끼면서 하면 좀 발음이 쉬워진답니다.
떠릴레 벨레. 떠하고 배를요.
예.
이렇게 툭툭 위로 쳐주세요.
아, 툭툭 쳐.
예.
자, 고개까지 쓰면서 우리 다시 한번 따라해볼까요?
펠리치 떠를레 벨레.
떨레, 벨레.
펠리시타르레멜레. 아,
예, 그렇죠. 펠리치
이렇게 하니까 잘
좋습니다.
떠릴레 벨레.
되긴 하네. 하네. 하,
예, 그겁니다. 예,
아,
어.
예, 예.
늘 우리가 가르치면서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아,
맞아요. 제가 듣고 왔어요.
진짜 맞았으면 좋겠다.
듣고 계신 분들 중에서 루마니아 관계자분들, 아, 검증 기다리면서
펠리치 떠릴레 벨레.
아, 진짜.
<laughs> 예.
자, 우리
벨레시 텔레
벨레 벨레.
펠리시타르레멜레 한 사연들
벨레.
예, 펠리치.
한번 소개해볼까 합니다.
펠리치.
아, 미리 씨.
네, 임현희님께서요. 우리 아들 같은 사위 결혼하고 첫 생일을 축하해주세요.
예.
정서방 가까이 있으면 맛난 씨암탉 잡아주었을 텐데 오늘도 안전을 위해 애쓰는 소방관 사위 애쓴다.
와.
시간 되면 내려와. 장모가 맛난 거 해줄게
아,
와.
해주셨네요.
와.
너 소방관이세요.
소방관이셔.
제가 맛있는 거 해드리고 싶다.
어.
정말로.
아니, 미리 씨가 왜 <laughs> 소방 약간 다 챙겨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죠.
아, 소방관님은 또 그럼요.
어, 그렇죠. 또 엄청 고생하시잖아요.
뭐라도 하나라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너무 고생하시잖아요.
그러니까요. 모든 일을 다 하시잖아요.
아니, 그리고 어, 아니 결혼하고 첫 생일이니까 더 뜻깊을 거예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뭔가.
씨암탉 잡으셔야 돼요. 이 정도면.
아, 잡아야 돼요?
진짜 잡으셔야 돼요. 예.
아, 이렇게 어머님께서, 장모님께서
축하드립니다.
너무 축하드려요.
뭔가 뭐 하나라도 더 챙겨주고 그런 시,
정섬,
맞아요.
마음,
정섬님 축하드립니다.
예, 예, 정섭님,
어,
<laughs> 정섬,
예.
축하드립니다.
정섬님.
소방.
아, 그리고요.
네, 사삼오사님이요. 오 인 미만 사업장에서 팔 년간 일하고 있습니다.
우와.
와.
팔 년 동안 쭉 막내였는데요. 드디어 처음으로 십일월부터 신입 직원이 출근합니다.
어머머머머머.
연봉 오른 것보다 더 좋습니다.
와!
하셨어요.
아!
<laughs> 이거 진짜 좋으시겠다.
와.
아, 막내 들어와요.
음, 팔 년 동안 막내로 계시다가
막내 들어오는 거.
막내 탈출.
아, 막내 들어오는 거는 진짜 축하, 축하
막탈.
맞아요.
받을 일입니다.
그럼요, 그럼요.
아, 너무 좋죠.
아, 이거는 정말
막내 탈출 진짜 축하할 일이죠.
아니, 이렇게 한 다섯 명도 안 되는 사업장에서 늘 막 이렇게 회식도 많고 뭐 여러 가지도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그럼요, 그럼요. 가, 그리고 또 소규모니까는 더 가족 같긴 하겠지만 조그만 거에 또,
네. 네.
막내가 또 도맡아서 해야 될 일들이 있잖아요.
예, 다 맞아요.
아우.
그런 것들이 있죠. 알게 모르게
있,
그런 거, 네, 그런 거.
있죠. 예.
있습니다.
가, 막내야 가만히 있어 내가 할게 하면서도 이제 막내가 꼭 해야 되는 그런 게 있어요.
어, 그렇지만 막내가 엉덩이가 가벼워야 되잖아요, 항상.
그럼요. 막내는 앉아있을 새가 어딨어요.
어, 맞아요. 없어요, 없어요. 확 일어나야 돼요.
예.
와, 이렇게,
탕비실 같은 건 막내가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돼요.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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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예, 예, 예.
이렇게 두 분 계시는데 막내로 준수 씨 오면 진짜 힘들긴 하겠네요.
와, 준수.
<laughs> 우린 또 다 챙겨주죠.
우리는 준수가 사실 우리, 우리가 준수한테 당해.
아, 뭘 또 당해요?
아, 그래요?
<laughs>
쉽게 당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laughs>
자, 우리 일구공사 님께서는 추석 연휴에 모발 이식 오백 모
예, 예.
어머머머.
수술했습니다.
너무 잘했다.
요게 요게 이제 조금씩 자라고 있거든요. 남자는 머리빨이라는데 저도 이제 연애할 수 있겠죠?
와, 연애할 수 있어요. 남자는 머리빨.
아, 아, 요새 기술력이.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요.
대단해요.
예.
아니, 이거는요, 심는 사람들 보면요, 대부분 너무 만족도가 좋더라고요.
정말로. 어.
예.
아,
주위에 제 친구들 많이 심었어요.
그러니까요.
만족도가. 나도 좀 심어볼까 해요, 사실.
어디가, 어디가 심어야 돼?
아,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이마가 되게 좁은 스타일이었는데 자꾸 올라가네.
네. 어? 아니, 근데 전혀, 아, 지금 이마 딱 좋은데요. 왜
나
지금 딱 좋아.
그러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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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좋은데 이게 지금 자꾸 올라가는 느낌이니까.
예.
왜냐면 진짜 좁았어, 옛날에.
와.
왜 이렇게 나 이마가 좁을까 생각했는데 자꾸 올라가는 거 보니.
예.
마음이 넓어져서 그래요. 내가 봤을 때 어렸을 때는 약간 마음이 속 좁았, 속 좁은 사람이 이마가 좁잖아요. 근데 마음이 넓어져가지고
아, 그래요?
아!
이마가
어, 이미리 씨 약간 속 좁은 스타일이다.
<laughs>
<laughs>
아, 자, 아, 그래서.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오백 모. 와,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오백 모.
어, 연애 축하.
이게 이제는 아, 마음껏 연애하시기도 바랍니다. 자, 축하받고 싶은 모든 일, 대놓고 자랑하고 싶은 것들 지금부터 보내주세요. 문자번호 샵 팔천일 번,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 무료입니다. 사연 소개한 모든 분들에게는 오늘 뭘 쏘고 있지요?
오늘요, 축하도 받고 선물도 받고 손트라가 옳다구나.
옳다구나.
옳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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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올 세트 드립니다.
아, 타올 세트 많이들 받아가세요.
<laughs>
자, 이쯤에서 오랜만에 또 우리 신승태 씨의 축하 라이브를
아, 예.
와.
들어볼까 합니다.
제가 오늘 조용한 노래 갖고 왔어요.
간만이다 진짜로.
네, 간만에 좀 오늘 좀 날씨에 맞게 좀, 어, 되게 스-, 예, 아름다운 노래, 이 노래를 가져왔네요.
예. 그러게요. 참. 지금 날, 날씨랑 너무 잘 맞네요.
소개해 주세요.
자, 조항조님의 정령.
신승태가 부릅니다.
당신은 나에게 할 말이 없나요? 아직도 나는 할 말이 많은데 당신의 눈에 한 방울 눈물이 이별의 진실인가요? 사랑은 정녕 무엇인가요? 가슴 하나 태우면 그만인가요? 이별은 정녕 무엇인가요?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 돌아서는 그대 마지막 눈물에 나는 바람 되어 웁니다. 당신의 진실은 무엇인가요? 나에겐 오직 당신뿐인데 우리가 나눈 사랑의 기쁨이 이별을 막을 수는 없었나요? 사랑은 정녕 무엇인가요? 가슴 하나 태우면 그만인가요? 이별은 정녕 무엇인가요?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 돌아서는 그대 마지막 눈물에 나는 바람 되어 웁니다. 돌아서는 그대 마지막 눈물에 나는 바람 되어 웁니다.
정말 정령이다, 정령.
아, 그러니까요. 오늘 날씨에 딱이었던 정령 신승태 라이브였습니다.
에. 너무 잘한다.
아, 정말 애절하네요.
아, 너무 잘했어요.
괜찮았어요?
예.
어, 괜찮았어.
어.
정령, 아유, 그놈의.
우리 장미애님께서도 인간문화재 신승태라고.
어, 어, 고맙습니다.
이야.
어머머머.
<laughs>
지정되나요, 오늘?
어, 지정되면 너무
<laughs> 지정해 주시는,
정령
좋죠.
<laughs> 예.
인간문화재로.
아니, 그리고 신정혜님도.
우리 신씨 가문 중에 노래 제일 잘하는 신승태님, 정령 가문의 영광입니다.
<gasps> 어, 안녕하세요. 우리 신씨시네, 우리 신정혜님.
아, 어,
진짜 신씨시네.
어, 고맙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계속해서 오늘, 아, 축하 보내드려야 될 사연들 계속해서 얘기 나누고 있는데요.
예, 예, 예.
네네네네.
방금 들어온 축하 사연이에요.
네.
네.
사구사칠님께서 손트라 가족 박현호 그리고 은가은님의 아가 소식을 들었어요.
에?
얼마나 예쁠지 건강하게 순산하시기 바라며 엄마 아빠 되시는 거 축하드립니다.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 어! 어!
라고 했어요.
진짜 감축드립니다.
임신했어.
아, 오늘 기사가
은가은이.
어머, 대박이다.
났구나.
가은이 임신했어요.
아하.
육 개월 만에 임신했다 해요.
아유,
어,
아, 축복이 내려왔다.
그러니까요.
잘했다, 잘했다.
이십이 주째 접어드셨구나.
네.
와.
아, 뭐 약간 어, 자랑, 자랑,
이십이 주가 됐어.
벌써 이십이 주구나.
아, 자랑 아닌 자랑을 하자면 전 예전에 들었었어가지고, 아, 이게,
아, 원래 알고 있었어요?
아, 원래.
예, 몇 달 전에.
아, 뭐 친하구나, 맞아.
아니, 근데, 아니, 뭐 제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예.
그래서.
왜 너무 자랑하고 싶은데.
아, 그렇겠지.
그래서 제가 깜빡하고 있다가, 어, 이게, 이거 얘기해도 되나 했는데 기사가 났다고.
예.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아니, 왜냐면 이게 또 그 안정기가 있고 하다 보니까.
<gasps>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십이 주면 뭐 이제 뭐, 예, 예,
안정한, 예,
그렇죠.
예, 예.
아우, 너무 축하드리고, 아, 순산하게 바라고, 얼마나 예쁠까요?
안정적인 기간이긴 하죠. 예. 아, 정말. 진짜 얼마나 이쁠까, 선남 선녀가 결혼을
그러니까요. 어, 끝나고 전화 좀 넣어봐야
그러니까요.
해가지고.
되겠네.
어.
아우, 좋습니다.
어이구, 너무 축하.
우리 육이칠이 님께서,
중이 딸이 수학여행 가서 아내랑 단둘이 버스 타고 속초여행 왔습니다.
아, 너무 좋죠.
어,
간만에 두, 둘만의 여행이라 신혼 느낌도 나고 아내가 일상을 벗어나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저절로 미소가 나네요.
아,
어, 사랑꾼이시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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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초로 갔네요?
아우, 속초 갔으면 맛있는 거 많이 드셔야죠.
어, 그렇죠. 빨리 맛있는 거 몇 개 얘기 좀
아하.
저, 아니, 그 상호막 얘기해도 되나?
해봐요. 상어는 안 되고 약간 닭강정 이런 거.
아, 그 대, 대, 아니, 그, 그런 거보다 그건 다
아바이 순대.
아, 어.
아시니까 이제 생선찜이라든지 이런 데가 있어요.
아, 그런 거, 그런 거.
황자로 시작하는 집 가서 생선찜 제가 참 좋아합니다. 그리고 어, 동자로 시작하는 집 거기 게찜이 또
아, 진짜. 어.
<gasps>
대게가 맛있습니다.
아하.
아유, 거기 우리 삼촌네 집이에요.
아니. <laughs>
<laughs> 예, 예.
아, 가면은 속초 가시면 현수막이 크게 걸려 있을 거예요.
동자로. 동자로. 예,
신승태
아,
걸려 있어요.
이름이 걸려 있을 거예요.
예, 속초
걸려있나요?
예.
엑스포장 있는데
어.
예.
동자로 시작하는 집, 대게집.
아, 근데 이렇게 오랜만에 여행을 가도 신혼 느낌이 난다니 너무
예.
그러니까요.
보기 좋네요.
이, 이 사연을 보자마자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면서,
응. 그러니까.
너무 좋겠다, 근데.
예.
너무 좋으시게, 너무 축하드립니다.
어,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 육칠팔삼 님.
만끽하고 오세요. 육칠팔사 님이요. 오늘은 저희 부부 결혼 삼십오 주년 되는 날입니다.
<gasps>
오.
축하받고 싶어서 문자 남깁니다.
어메나.
김복자, 종훈이가 사랑한다고 크게 외쳐주세요.
어머,
아.
김복자님,
김목사님,
<laughs>
종훈이가 사랑한대요.
정은이가 사랑한대요. <laughs>
와, 오늘 정말 사랑꾼 풍년입니다.
와,
풍년이에요.
아.
정말로.
삼십오 주년. 어, 진짜.
와, 삼십오 주년.
아, 정말.
와.
팔십, 팔십오 년도에 결혼하신 것 같은데.
와, 역시.
조금 부럽네요.
진짜, 어우.
너무 부럽다. 근데 계산이 진짜 빠르다, 역시.
어, 왜, 왜요?
똑똑하잖아요.
아, 에이, 그건 아니고, 그냥 그 정도.
똑똑하다. 삼십오 주년이면.
그 정도.
산수도 잘하네.
음, 아,
그러니까 산수 진짜 잘한다. 나는 지금.
어, 그러네.
아, 제가, 제가 서른아홉이니까 만, 아, 아, 이제 여덟이구나.
어.
아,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냥
아, 그런 식으로.
어, 그런 식으로 한 거예요.
뭐 한 세 개 정도 빠지면 한 그 정도,
또 응용력도 좋구나,
아, 그러니까 머리가 저렇게
그 정도 팔십오 년도 정도 되지.
이렇게.
잘 돌아가요.
그러니까,
자,
예.
와, 머리.
넘어갈게요.
<laughs>
우리 이삼칠구 님께서 손트라를 즐겨 듣고 보는 시청자, 시청자입니다.
<laughs>
이번 주 토요일 시청역 앞 모 호텔에서
네.
어, 아,
결혼하는 둘째 딸 축하한다고 엄마가 행복하게 잘 살라고 문자
어, 어,
와, 잘 사세요.
보냅니다.
축하드려요.
검은 머리가 새하얗게 밥풀이가 되도록.
어. 우리가 되도록. 예, 잘 사세요.
와, 진짜.
토요일 시청역 앞에 있는 모 호텔이면은 몇 시에 하시? 우리도 밥 먹으러 들어가면 안 돼.
아,
그거 맛있잖아.
거기 앞, 거기 맛있고, 거기.
P 호텔.
어, 그래요.
P로 시작하는데 거기
예.
어, 거기, 거기, 아니, 거기 W가 있는데.
맛있는데.
아, J, J, 아, P가, P가 맞아요?
시청역 앞에요?
어, 프, 마, 피, 프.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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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로 시작하는 데 있잖아요.
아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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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또 중식이 굉장히 맛있다고 소문나.
거기 맛있어요.
그럼요. 거기 안에 중식집이 굉장히 맛있다고 막.
아. 아니, 결혼하는데 음식이 맛있다니요.
아니, 그게 제일 중요해요.
아, 그거 맞지, 맞아요.
아니, 우리 결혼식장 갔다 와서 나중에 몇 년 있다가 그 집 맛있었지.
네.
이런 게 또 기억에 남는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아,
음식이 맛있어야 돼요.
예, 예.
그러니까
아우, 걔네 결혼식 맛있었어.
맞아. 어, 잔치에서 음식이 맛있어야죠.
이런 거. 어. 맞아요.
그거를 신랑 신부가 대부분 가서 미리 먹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럼요.
마, 맞아. 머리 먹어요.
미리 먹죠.
미리
미,
어, 그럼
먹잖아요.
미리 미리 먹고.
드레스는 기억나나요?
드레스는 사실 드레스보다는 끝나고 나서 음식이 뷔페인지
실은 뭐 맛이 있었나 없었나
아, 그것만 기억나는구나.
뷔페인지 뭐 저기 칼을 썰어야 되는지 그런 게 기억이 나죠.
그런 걸로. 우리 많이 다니잖아요. 또 축가도 하고 하니까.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어디가 맛있었다.
그쵸, 그쵸.
그런
아.
그래 기억 그러게 나요.
있어요.
그리고
예.
예.
나중에는 어딜 가면, 아, 여기는 먹어야 된다. 아, 안 먹어도 되겠지.
어,
<laughs>
어, 어, 이게
아, 맞아요,
이, 이것도 있잖아요.
있어요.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나가서 그냥 우리 사 먹자 이런 게
아,
맞아요, 맞아,
생긴다고요.
그런 것도 있죠.
맞아.
예, 맞아요.
자, 우리 또 새싹분께서 보내주셨네요.
아, 공칠이사님께서요. 둘째 출산까지 일주일 남았어요. 첫째 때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무서운 게 없었는데
네.
오.
둘째는 걱정이 많이 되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출산하러 가면 한 번도 떨어져 본, 아, 출산하러 가면 한 번도 떨어져 본 적이 없는 첫째도 일주일 동안 못 보잖아요.
어.
그래도 잘 해낼 거라 생각하며 순산 응원 부탁드려요 하셨네요.
그럼요.
아.
어, 너무 떨리시겠다.
새 생명 축하 사연들이, 아,
아, 정말로
맞아요.
참 귀합니다.
오늘 근데 다
아, 오늘
요새는.
부럽다.
진짜 오늘 참 경이로운
어.
진심으로 부러운
날이네요.
그러니까요.
사연들이 많네요, 오늘은.
예.
그리고 지금 오랜만에 두 분 오실 때까지 고이 뒀다가 참고
아,
모아 모아
참고 참고 하다가
진짜요?
모아 모아 모아.
지금 다 일주일 모아 모아 다 이렇게 보내주시네요.
아, 축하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축하받고 싶은 사연들 얼른 보내주세요.
아.
우리 사 부에서도 함께해요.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